수련회 역사는 교회 창립 이듬해인 천구백팔십구 년 가락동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고기리의 한 초등학교에서 시작되었던 수련회는 프라미스 컴플렉스로 성전을 이전했던 이천오 년을 제외하고 매년, 매년 진행되어 올해까지 쉼없이 실시하였습니다. 지금과 같은 조직적인 시스템을 갖춘 이천 년 수련회에는 육백여 명이 참석하였고 이천육 년에는 이천 명, 이천십육 년에는 사천 명, 이천십구 년에는 오천여 명이 수련회에 참석하였으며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하여 새에덴 성전에서 실시간 줌 영상과 유튜브 영상을 통하여 선교사님들과 세계 각국에 나가 있는 새에덴 성도들과 함께 진행하였습니다. 특별히 이천이십일 년에는 코로나가 심각한 가운데에서도 인원 제한 삼백 명이라는 한계를 극복하고자 하루에 네 번, 전체 열여섯 번의 집회를 담임 목사님께서 직접 인도하셔서 코로나의 어려움을 극복하였습니다. 올해는 오크밸리와 교회 간 이원화로 수련회를 진행하여 총 삼천칠백여 명의 성도들이 수련회에 참석하여 은혜를 받았습니다. 수련회에 참석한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새삼 절절히 느끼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 감격의 순간을 영상으로 담아보았습니다. 영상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안 들어서 죄송해요. 하나님 말씀 잘 들을게요. 여러분, 이렇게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나오다가 너무 그냥 뜻을 이렇게 치고 쳤다는 거야, 하나님 앞에. 이게 바로 찬양이에요. 이게 바로 예배예요. 하나님 시영아.
하고 이어지다.
Three, two, one.
우리 안에는 이런 요나의 놀부심보가 얼마나 있는가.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은근히 하나님께 저항하고, 하나님을 섬긴다 하면서도 은근하게 불순종하고자 하는 요나의 근성이 우리 안에 얼마나 있는가. 오늘 우리 하나님과 나만 알고 있는 이 놀부심보, 이거 다 주님 앞에 제거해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이 어떻게 인류를 대속하시고 인류를 위하여 죽으실 것인가, 어떻게 예수님이 부활하실 것인가를 당신의 구속사역을 드러내도록 하기 위하여 요나를 끄집어다 당겼었다는 것입니다. 요나서 오 장에 기록되었다면 요나가 이렇게 고백했을까? 하나님, 내가 어떻게 불순종합니까? 맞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맞습니다. 나는 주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주님 한 번만으로 나는 만족합니다. 아, 그렇게 기록됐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렇게 기록이 돼야 되는데 질문형으로 끝납니다. 질문형으로. 예. 너 비로소 내 마음을 이해하겠니? 이 질문형에 여러분 동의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요나서에
대로 안 돼도 주가 인도하신 것 모든 것 감사. 나에게 주신 모든 것, 나에게 주신 모든 것 감사. 때론 좌절하심도 감사. 내게 고난 주셔서 주께 살게 하신 것 모든 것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 주 안에 있음 감사. 항상 주 안에 있음 감사. 참된 소망 주심도 감사. 나 같은 사람도 자녀 삼아 주신 것 모든 것 주님.
어, 말씀도 많이 듣고 은혜 많이 받아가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어떤 자리에서도 사명을 향해 달려가는 어, 목사님 말씀처럼 이번 요나 말씀으로 너무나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니느웨로 가는 그 모든 사명의 여정 가운데 어, 하나님이 언제나 함께 하실 줄을 믿고 어, 또다시 힘써서 함께 달리는 목사님 기도하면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번 수련회 말씀을 통해서 내 안에 놀부심보를 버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해 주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감사한 말씀이었던 것 같습니다. 요나 버티어 화이팅! <laughs>
아, 담임 목사님 주시는 말씀에 너무 큰 은혜 받았고요. 그동안, 그동안 제 안에 있었던 불순종의 요나를 이 오크밸리에 다 내려놓고, 어, 그다음에 욱하는 성격도 여기다 다 내려놓고, 어, 교회에 가서 앞으로는 더 순종하면서 더 열심히 섬기, 섬기는 사명자로 거듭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섬길 수 있는 게 은혜고요. 아, 요나서 오 장을 써내려갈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다, 그런 마음가짐 딱 가져봤습니다.
제가 이래봬도 서른네 번째 여름 수련회를, 어, 진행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번처럼 불안하고 초조하고 압박감, 강박장애를 받아 왜 그랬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이혼하러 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저 자신도 너무 부족했고요. 어, 지금도 너무 준비하는 데는 A 플러스인데 전달하는 데는 아마 B 플러스 정도 되지 않을까, 이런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여름 수련회 다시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요나서를 강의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 정도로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어, 특별한 말씀으로 저희들에게 울리는 감동으로 어, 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피곤한 가운데서도 끝까지 성도들을 위해서 좋은 말씀으로 인도해 주신 어, 우리 목사님 정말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할렐루야. 이번 장년 여름 수련회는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깊은 은혜, 가장 놀라운 은혜, 그리고 저 자신을 이렇게 리얼하게 속속들이 들여다보면서 주님 앞에 회개하고 다시 돌아보고 결단하게 되는, 다시 한번 주님이 주신 사명을 붙잡게 되는, 아, 내 안에 요나가 이렇게 많이 있었나, 요나의 컴플렉스가 이렇게 많았나 깨닫게 되는 정말 아름답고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어, 다시 외부에서 하는 여름 수련회를 기대하기 어렵지만 앞으로 교회에서 행해지는, 교회에서 만나게 되는 여름 수련회 더 큰 은혜를 기대합니다. 요나 업고 뛰어! 튀어다. 다시 요나 업고 튀어!
그 요나가 그 고래 뱃속에 삼 일에서 있는 게 신기했어요.
아, 이번에 찬양대로 섬기면서 너무 은혜 받았고 목사님 말씀이 정말 저희한테 필요했던 말씀인 것 같고 이번 수련회 너무 마지막이어가지고 너무 많이 아쉽습니다. 그렇지만 앞으로도 또 내년에도 기대하겠습니다.
다 성도 여러분은 요나 업고 뛰세요. 저희는 여러분의 질병을 안고 뛰겠습니다. 여러분 은혜 많이 받으세요. 메디컬 처치 파이팅!
요나 업고 뛰어!
요나 업고 뛰어!
뛰어!
요나야!
네, 아, 수련회 영상을 보고 있자니 그 은혜가 다시 한번 새록새록 생각나는 것 같습니다. 아, 수련회 보고 영상은 토라의 김지훈 집사님과 송은경 집사님이 수고해 주셨는데 좋은 영상 제작해 주셔서 이 자리를 빌어 감사를 드립니다. 아, 이번 순서는 매우 특별한 시간입니다.